독특한 음색과 가창력을 지닌 이소라 씨가 차지했습니다.
어, 팔월 육일 어, 오전 열 시 이십사 분. 어, 이게 일 위도 했었구나. <laughs> 이소라 난 행복해. 날 용서해 너에게 이런 말 정말 하고 싶지 않아. 그러나 이젠 어쩔 수 없는 일이야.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했어. 하지만 이젠 너무 늦었어. 그렇게도 해맑게 웃던 네 모습을 난 기억해. 다음번엔 나 같은 여자 만나지 마. 행복해야 해. 넌 반드시 좋은 사람 만나 다시 사랑해야 하고 저 기억 너머로 그렇게 날 잊어야 해. 그렇게도 해맑게 웃던 네 모습을 난 기억해. 다음번에 나 같은 여자 만나지 마. 오, 제발 행복해야 해. 내게 힘이 되도록, 힘이 되도록 이 모습을 난 기억해. 그 한 번에 나 같은 여자 만나지 마. 제발 행복해야 해. 난 행복해. 그 널 볼 수 있던 그날들 때문에 난 널 못 잊어. 죽는 날까지 사랑해. 멜롱이죠. 멜롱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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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너. 어, 잠깐만요. 세울게요. 어, 저는 이소라, 아, 이소라, 이소라. <laughs> 이소라는 다, 거의 다, 아는 노래는 다 부른 것 같아요. 음. 멜롱.